이거 계산해 볼게요. 이거 봤더니 k가 1이면 마이너스 1이죠. K가 1이면 2제곱이고요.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됐고요. K가 2면 1이죠. 플러스 1. 2면 3제곱이죠. 시그마니까 더하기 3제곱. K가 3이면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나온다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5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마이너스 이게 반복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어디까지 가시냐면, 자, 20을 집어넣으면 짝수가 돼서 더하기가 되고요. 20 집어넣으시면 21제곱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선생님은요, 어떻게 묶을 거냐면 두 개씩 짝지어 볼게요. 어떻게 짝지냐면, 자, 앞에서부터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홀수까지, 홀수까지, 여기도 이렇게 되겠죠. 홀수까지니까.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자, 먼저 3제곱부터 쓸게요. 3제곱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도 바꿔 쓸 수 있잖아. 이것도 더하기를 어떻게 해? 더하기를 5제곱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 또 더하기 땡땡땡 해가지고 얘도 21제곱 마이너스 앞에 20제곱 이렇게 쓸 수 있잖아. 그 얘의 합차 공식이 보이니? 합차 공식 어떻게 되지? 3 빼기 2, 3 더하기 2 더하기 얘는 5 빼기 3, 5 더하기 3 이렇게 보일 거고, 땡땡땡 얘는 얼마? 21 빼기 20, 21 더하기 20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항상 다 1이야. 뭐가 1? 얘는 항상 1이고요. 얘도 항상 1이고요. 얘도 항상 1이니까 자, 그냥 2 더하기 3이었네. 그치? 1 곱하기 1은 있으나 마나잖아. 그러니까 2 더하기 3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는 4 더하기 5 이렇게 나오고요. 땡땡땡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는 20 더하기 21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선생님은요, 우리 이거 공식 알잖아. 그쵸? 여기다 선생님이 이거 계산하는 건데, 선생님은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어떻게 할 거냐면, 나는 빨간 거 계산할 건데, 검은 거 하나를 추가할게. 추가하고 빼기 1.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럼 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식 쓸 수 있잖아. 쭝쭝쭝쭝 1서부터 21까지. 합은 2분의 n. n은 21개. n, n에 n 플러스 1. 이게 돼요? 이거, 이 공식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해서 n까지는 얼마야? 2분의 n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잖아. 그쵸? 자, 그래서 2에 n이 21이야. 1서부터 21까지 21 하나 더하면 얼마? 22. 그다음 빼기 1 해주시면 되겠지. 그럼 우리가 빨간색 계산하는 거가 나오겠죠? 요거랑 요건 없어지는 거잖아. 그쵸? 자, 그래서 얘는, 자, 요거 계산하시면 11, 21 곱하기 11 빼기 1 이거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 얼마입니까? 230.